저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를 제일 인상 깊게 읽었는데, 아낌없이 주는 나무에서는 나무랑 소녀가 나왔는데, 나무는 소녀에게 잘 해줬는데 소년이 계속 떠나고 오랜 시간이 걸리고 나서 계속 나무에 나뭇가지랑 를 가져가서 집을 짓고, 또 오랜 세월이 지나서 나무에 그 줄 베어서 배를 타고 떠나갔는데, 그리고 또 오랜 시간이 지나가지고 와보니까 나무가 다 없고 쭉 다 없어지고, 그래서 소년이 나무 그루터기에 앉아서 할아버지가 되어가지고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해서 그래서 소년이 그래서 후회를 했어요.